자, 25년 3월에 고3 38번인데 이거를 질문을 한 분도 있고 안 한 분도 있지만 힘들다고 한 게 이구동성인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제 그거를 왜 여러분한테 중간중간에 인증샷, 질문 이런 걸 요청하냐면 미리 보고 다 외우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디가 힘들었길래 고민을 해야죠. 갑자기 질문 받고 우리가 같이 떠들고 내용 일치불일치로 같이 해석하고 집에 가는 거는 일도 아니다. 근데 그러려면 만날 이유가 없다. 그 집에서 뒤에 해설지 보지 뭐하러 가져옵니까? 왔다 갔다 길바닥 시간 깔고. 그럼 만나서 우리는 뭘 해야 한다? 왜 이게 아닌데요? 왜 이게 답인데요? 그리고 이 부분은 해석이 안 된다고. 지금 그걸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그랬잖아요. 여러분 OMR도 안 봤는데 조금 전 제가 뭐라 그랬어? 쌤, 이거 답하면 이거 안 돼. 38만 원 주고 나이스를 살 순 없잖아요? 그럼 쌤, 이게 왜 답인데, 이씨. 그거죠, 그거. 그리고 제가 2번이 답이 아닙니다. 이게 인쇄가 돼 있다 그랬죠. 이러한 타고난 innate 그리고 보편적인 누구에게나 있는 감정들, 이러한 감정들이 여기 있더나? 아니요! 그럼 이러한 감정들이 뭐야? 누구에게나 있고 타고난 감정, 노력을 해서 배워서 느끼는 게 아니라고! 이거 뭘? 여기 있네. 근데 어떻게 2번에 집어넣습니까? 쌤? 그럼 결국 쌤 말은 1, 2가 이야기의 한 덩어리 연결이라서 2번에 중간에 넣으면 안 된다 이 말이고, 그 말이죠. 아시겠어요? 열심히 하는 거하고 잘하는 건 다르다. 열심히 안 하는 새끼 어딨어? 중요한 거는 쫓기는 시간 중에 정신을 차리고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나. 그리고 제가 볼 때 38번 이거는 주관식 서술은 가능합니다. 왜 가능한 줄 아세요? 감정을 느끼는 방법 두 가지가 있잖아. 그 감정에 이름표를 붙여줬을 때 느끼는 방법이 있고, 아니라고, 이씨. 바로 뭘? 뭐하러 굳이 낱말을 그 감정에다 붙여야 느끼냐고 이 말이지. 태어날 때부터 그냥 느낀다고 이씨. 이 말이지. 그 두 가지 내용이 달라. 그러면 두 가지 내용을 쪼개는 부분이 또 있지 않겠나. 그게 뭐야? 제시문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게 3점짜리가 돼야죠.
쌤 왜? 문장 자체가 연결어구거든. 알겠니? 문장 자체가 연결어구 아니야. 그럼 비싼 문제라 그랬잖아. 여기 alternative 보이십니까? 이거 명사, 형용사 있잖아. alternative가 뭐야? 대안의. 그게 뭐니? 대신할 수 있는 안건의. 그냥 쉽게 말하면 다른 선택의. 그리고 명사로 대안이라는 게 뭐야? 대신할 수 있는 안건이 other choice. 다른 선택입니다. You know? 그럼 이게 뭐야? 쌤, 이거 다른 말로 바꿔봐. 그러면 저라면 the other이죠. 왜냐면 바라보는 견해가 둘밖에 없잖아요? 정해진 다른 견해는 that절이다. 이거지, 지금. 쌤, 그럼 정해진 다른 견해다. 그 다른 선택의 견해 바라봅니다. 이러면 이거 들어간 윗부분에는 벌써 한번 어떻게 바라보는 게 나와야지. 그 이야기 끝나는 부분 들어가야지. 이거 아이가 이거. 그냥 열심히 하면 어떡해. 그리고 이제 이거를 풀 때 시간이 얼마 없어도 뭐 감사합니다! 이러고 풀어야지. 별거 아니네! 이래야 될까 이거. 근데 전국에 있는 요번에 한 5, 60만 명 치죠. 의대 가겠다고 또 회사 때려치고 치는 새끼까지. 이게 무슨 말이? 장수생이요. 이거를 모르는 새끼 태어날걸요. 의대 간다는 놈이 야, 뭐뭐의 느낌을 만들다 지랄 염병을 하고 그런 새끼 어떻게 환자를 치료하나. 이때 of가 뭐다? 을를. 센스 느낌 아니고 뭐다? 감지 이해. 오늘만 두 번 안 했나? 쌤? 그러면 뒤에 거를 감지 이해함을 만드는 게 뭐야? make sense of가 understand입니다. 그럼 여러분 인생에 이해하다는 몇 개나 있어요? 이해하다 동의어로 한번 정리해보자. 써보세요. 저하고 일치하면은 1만 원 드릴게요. 이해하다 동의어를 몇 개나 알고 계십니까? 아주 수능스럽고 고3 내신스럽고 영어도 시험 범위가 있다 그랬잖아. 단어 몇 개? 8,000개. 근데 이제는 7, 8년 전부터 뭘 요구하고 있다? 거기 안에서 대용어 동의어를 분류해라. 단지 공부했다 안 했다의 그 성실성 점수 말고 말입니다. 이해하다 하는 거 다 적어봐. 1만 원 줄게. Understand 하나 적고 도 닦고 있지 말고 또 뭐가 있지? 라는 거 적어보세요. 됐죠? 자, 이거 보면 make sense of의 동의어가 센스 아닙니까? 저 둘이 사귀나 봐. 저 둘 사이를 감지, 이해. 감지, 이해라는 명사도 있고 감지하다, 이해하다 동사 있어요. 그리고 sense가 make sense of죠. 뒤에 거를 감지함을 만들다, 이해함을 만들다, 이해하다. 쌤, 액면 그대로 얘기하면 understand 이거 이게 안 나옵니다, 이거.
뭐가 나오다? 그리고 perceive가 나오죠. PRE through 처음부터 끝까지. CIV가 take I가 잡다. 그럼 손 말고 대가리로 서론 본론 결론 처음부터 끝까지 잡아들이면 완전히 받아들이다. You know? 외국인 머리통에 perceive는 understand 100% 이 말이란 말이야. 이걸 한국인들이 인식하다, 인지하다. 그러니까 뭘? 인식하다, 인지하다라는 말을 쓰는 새끼 몇 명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편하지 않은 말을 자꾸 강요하니까 쟤한테 어떻게 아이씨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지 마라. 그리고 초등학교 동창을 30년 만에 육교에서 만나는데 인식하다 인정하다는 새끼 어딨어? I recognize you. 너 알아보겠어. 시신경을 통해서 동창 나온다! 이 말이야. 알아보다. 인식하다 인정하다 잘 안 나온다고. Understand 하나로 이제 버티는 연세가 아니세요. Sense, perceive, recognize, make sense. You know? 이게 이빠이 됐어 아닙니까? 잘 나오는 거 하셔야죠. 달라속에 문장 넣기 힘들어요. 그게 아니죠? 해석 안 돼. 이거 아니에요? 다른 선택의. 이 중학교 단어. 그리고 견해는 둘밖에 없다? The other view. 정해진 다른 견해. 뭔데? 그럼 위에서는 one view. 많은 것 중에 하나 나왔을까 이거? 대절이야. 우리는 이해해. 우리가 느끼는 감각, 감흥, 그거 이해한다고. 이 말이 되겠지. 그리고 facial expression, 얼굴의 표현, 표정을 이해해. 우리가 보는 얼굴의 표정. 단지 뭐 할 때? attach 했잖아. 아까 detach 나오대. attach. 붙이다요. 어떤 쪽으로 attach? TACH가 터치거든. 그러면 어떤 쪽으로 attach? 붙이다. 그럼 내 마음을 저기 부모 이런 애한테 터치. 애정, attachment. 마음씀. 그러니까 위에서의 attachment는 밑에서는 caring이라. 아니면 attention이라. 이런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아, attachment는 붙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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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임. 이러면 안 된단 말이야, 지금. 자, 이 말은 them이 뭐니? 얼굴의 표정하고 우리가 느끼는 감정 쪽으로 낱말을 떼치 붙일 때만 우리가 보는 얼굴 표정하고 우리가 느끼는 감정을 이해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보는 거에 낱말을, 즉 말 이름표를 붙여주지 않으면 아, 감정 모르네. 그 말이 된단 말이야, 지금. 그럼 이제 긴 줄 대신에 추가 설명. We develop rather than inherit our emotional concept. Inherit. 이 뭐니? 물려받아요. 그러면 우리의 감정의 여러 개념들을 물려받는 것보다는 오히려 develop. 그럼 여기서 뭘 느끼십니까? 후천적으로.
태어날 때 엄마 아버지한테 자동적으로 머릿속하고 몸에 받아들인 게 아니라고! 이 말이 되겠지. 김춘수님의 꽃이죠. 이름을 붙여줬을 때 나에게 의미로 와닿았다. 얘네요? 이거 완전히 그 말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지금 내가 지금 정말 얼굴 표정 보는데 그 얼굴 표정에 있는 게 이름표를 안 붙이면 뭔지 몰라. 지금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그럼 이름표를 붙인다는 게 지금 후천적인 작업이란 말이다. 선천적인 게 아닌 거지. You got it. 오케이? 그럼 학습한 채로 움직이는. 그러면 눈치 빠른 놈은 요거 보고 느낍니다. 요거보다는 오히려니까. 요거 위에 있는 one view는 뭐였다? 그냥 보고 알아. 거기 이름표 안 붙여도 안다고! 이래 되겠지 지금. 그럼 이제 38번은 뭐야? 감사합니다! 이래 돼야 되는 거지. 누구세요? 이러면 안 되잖아 지금. 가자. 그리고 이 문제 물꼬를 트는 건 alternative에서 시작한다. 자, 갑니다. We experience emotion as different bodily sensation such as like 전체 집합이고 요거 부분 집합 아니에요? 우리는 여러 감정을 경험해요. 다른 감흥, 다른 신체의 감흥으로서 감정을 경험해요. 뭘? 쿵쾅쿵쾅 뛰는 심장. 그리고 명사에 y를 붙이면 형용사잖아요. sweaty. 땀이 젖어있는 손바닥. 요거와 같은 다른 신체의 느낌, 감흥으로서 감정을 경험해요. 세미콜론 and 아니면 but 우리는 recognize 알아보죠. 아, 쌤 이게 recognize가 make sense 하고 같네? 그렇죠. 여러 감정을 알아봐요. 다른 사람들 속에서의 감정 알아보는 방법은 their facial expression and behavior. 그들의 얼굴 표정이나 행동이라는 판단 기준으로. One prominent idea is that 하나의 저명한 유명한 생각은 that절입니다. We are born, 우리를 낳는다. 누가? By 우리 엄마예요. 뻔하니까 뺐잖아. 우리는 태어난다. With a fixed set of basic emotion that are universal within our species. 우리의 종자 내부에서 보편적인 widespread, 널리 퍼져 있고 누구나 가지고 있는 고정된 묶음의 기본적인 감정들을 가지고서 태어난다고. 거의 뭐야? 선천적이야. 근데 여기서 뭘 느껴? 이름표고 나발이고 그거 안 붙여도 돼. 이 말 되는 거지. 태어나자마자 저 표정 보니까 찌빨름이 떨떠름한 게 지금 안 좋네, 기분. 그거를 떨떠름한 느낌, 이걸 안 붙여도 된다고 지금. 그리고 이제 notably 주목할 정도로 뭘? 행복, 슬픔, 두려움, 놀라움, 역겨움, 분노? 이제 notably는 뭘? 주목할 정도로 이러지 말고 NOT가 알다거든요. 아는 대로의 이래 되겠지. 아는 대로의.
이해돼 안 돼? 다른 말로 하면 knowingly죠. 이미 알고 있듯이 이래 되겠지 지금. 이해돼요? 아니면 consciously. 만날 때마다 하잖아요? 언제까지 의식적으로 인식적으로라도 죽을 겁니까? 이름표 없어도 되는 얘기 계속 가는지 보자. Just as 숙어 아닙니다. 이거 없어도 돼? 처럼 같이 대로만큼 접사 as밖에 없다? We attach the word gravity to our intuitive understanding about how objects move through space. We simply attach words to each of these innate and universal emotion. 요 새끼 때문에 답이 여긴데 왜 이게 이거니까? 왜 대부분 애들이 2번 하는 줄 아십니까? 쌤, 이거 낱말 붙인다 돼 있잖아. 그러니까 지 눈을 지가 쑤신 거예요. 쌤, 이거 낱말 붙이는 거 아니야? 동격입니다. 중력이라는 낱말을 우리의 직관적인 보자마자 이해하는 것 쪽으로 붙이는 것처럼 물체가 우주 처음부터 끝까지 물체가 이동하는 방법, 어떻게 이동하는지 의문사, 조동사, 간접의문입니다. 이거에 관하여 우리의 직관적인 말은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시면 이상하잖아. 정상적인 아버지가 가방에 왜 들어가나? 아, 가짜가 아버지한테 붙어야 돼. 일자 무식분도 주격조사니 뭔지 몰라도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면 이상하잖아. 한국어를 언어로 쓰는 놈이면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그게 맞잖아요? 보자마자 옳고 그른 걸 판단하는 그게 직관이지. 그게 고들 직자 볼간자야. 그 영어로 intuition. You know? 그러면 intuitive는 intuition의 형용사 아니겠습니까? 그럼 우리의 보자마자 아는 이해 쪽으로 gravity라는 낱말을 우리가 붙이는 것처럼 우리는 단순하게 낱말들을 이러한 타고난 알면 태어나면서부터 알고 있는 wow 위에 있는 말로 바꾸면 inborn입니다. 그리고 또 위에 있는 말로 바꾸면 inherited 이게 됩니다. 오케이? 바로 타고난 그리고 보편적인 이러한 감정들 중에 각각의 것으로 여러 낱말을 단순하게 붙여요. Once those words become available. 그러한 낱말이 이용 가능한 상태가 될 때 말이에요. 이때 once가 if입니다. 자, 여기 조동사인지 어떻게 알았죠? 동사 become, 동사 attach, 이네요? 동사 attach, 쌤, 동사 3개야. 절의 개수 마이너스 1은 접사의 개수. 그럼 접사 어디 있어? As once. 이러한 타고난 보편적인 감정 놓쳤지? 그리고 여기에 the word 뜬다고 씨발 이러면 틀립니다.
아시겠어요? 끝까지 읽으시고 상태 확인하셔야죠. 자, 그리고 3번이 답된 이유 key evidence. 형용사입니다. 중요한 증거는 that절이죠. Children, 애들은 categorize facial expression as representing different emotion until they ever acquire a lexicon of words for emotion. 여러 감정들을 위한 감정들의 경우에 낱말들을 담고 있는 lexicon, 어휘 목록, 어휘 덩어리, 이거를 미래의 어느 시점에 얻을 때까지는 이 말은 다른 감정들을 얼굴 표정들이 다른 감정들을 나타내는 것으로 분류하기에 능력 없는 상태입니다. 자, 이거 주관식 서술형 예측을 하죠. 자, 해보세요. 고개 숙이시면 안 됩니다. 이거를 학교쌤이 not으로 깝니다. 이 not이 문 들어갑니다. 그리고 until 덩어리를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not을 뺏긴 이 새끼가 저 난 내 건데 이러면 디비지입니다. 이게 뭐예요? 도치입니다. 자, 보세요. 나 금요일까지 거기 안 가. I don't go there until Friday. 금요일까지 나 거기 안 가. 근데 이거 어떻게 해? not이 until Friday를 데리고 오면 어떻게 돼? Not until Friday do I go there. 금요일까지 아니라고. 이 말이 뭘? 금요일이 되어서야 비로소. 쌤, until하고 till은 전치사 접속사 다 있지. 그럼 이건 뭘? 해석이 이렇습니다. that절 안에 아이들은 얼굴의 표정들을 다른 감정들을 나타내는 것으로 분류할 수가 없어요. 뭐 할 때까지는 아이들이 여기 will이 빠졌습니다. 때조부, 때를 나타내는 부사절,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고 현재 완료가 미래 완료를 대신합니다. 원래는 미래 완료 쓰는 게 맞는데 미래 어떤 특정 시점에 여러 감정들을 위한 낱말들의 목록을 얻는 게 완료가 될 테니까요. 그걸 얻을 때까지는 분류하기에 능력이 안 돼. 이거 하고 not이 until 등을 데리고 오면 아이들이 감정의 경우에 여러 낱말에 담고 있는 목록을 얻고 나서야 비로소 아이들은 얼굴 표정을 다른 감정을 나타내는 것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You got it. 그럼 이거 어떻게 될까요? 주어진 한글대로 영작하되 시작하는 단어로 쓰시고 몇 개의 단어 도치구문을 이용하세요. 시작하는 단어는 뭘 준다? not입니다. 써라. 조금 전에 7점 올랐다. 은석 인생의 마지막 주관식 서술형이다.
이런 거 하려고 온 거예요. 본문 외우는 닭대가리를 친구로 가까이 두지 마라. 해석도 한번 써보시고요. 도치가 안 됐을 때, 도치가 됐을 때. 그리고 한국에 도치 강의 없습니다. 도치가 뭐야? 도치 왜 해? 도치 언제 해? 보통 그까지 있지. 네 가지, 두 가지일 때 주어 동사를 동사주어로 어떻게 바꿔? 라는 걸 언급하는 책이 거의 없어요. 일부 언급하신 분, This is Grammar, 캐나다에 있다가 한국에 와서 교편 잡는 김경숙 선생님 책. 간단한 예문을 들을 정도로 공부를 해라. 그러면 돼. 지금 이거 중간고사 공부잖아요? 막상 뚜껑 열어보면 너희가 시간 안배만 하면은 해낼 수 있었다. 근데 읽어 내려가다가 쫄았잖아. 솔직히. 그래 나와버렸잖아. 내가 감당이 되겠나? 이래서 나와버리고. Make sense of하고 sense하고 recognize가 동의어인지도 모르고 recognize는 인식, 인정이고 make sense of는 무엇의 느낌을 만들고 이제 이지랄하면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구문 이해되죠? 주관식 선생님 7점 맞고 재영 이해되나? 오케이. 나옵니다. 이런 거. 좋잖아요? 등급 벌리기. Until하고 till은 전치사, 접속사 다 있습니다. 여기는 until 뒤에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until은 접속사가 되는 거죠. 뭐를 문장의 대가리로 뺀다는 얘기는 강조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를 강조하려고 시도했다는 얘기는 주제문입니다. 됐죠? 자, 이 정면 보십시오. 나온다는 거 나옵니다. 보통 한 30점 전후는 예측을 하죠. 심한 학교는 40점 가까이 그대로 나온다. 자, 가자. Before 지금 having such words, 지금 그러한 낱말을 가지기 전에 faces that we might view as angry, sad or fearful. 지금 여기에 목적어 없죠? 죽었죠? 그게 얘죠. 화가 난, 슬픈 또는 두려운 상태로 우리가 바라볼지도 모르는 얼굴들이요. 얼굴들을 분류하는 거죠. V2 얘가 주어고 주격보어입니다. 오케이? Unpleasant 불쾌한으로서 싸잡아서 분류합니다.
이해되나 안 되나? 오케이? 그리고 밑에 all 이거는 모두 아니에요. Completely, 완전히. 됐습니까? All이 부사도 있습니다. By acquiring the words for different types of emotion while experiencing sensation or observing their expression in others. 여기 자, 이거 어떻게 해요? 자, 이거 분사구문이죠. 이거 during 되면 틀립니다. 그죠? During 뒤에 전치사 ing 안 옵니다. 분사구문 접속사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though 되잖아요. 이거 지금 분사 두 개 왔죠? 분사 형용사지만 분사로 시작된 구로 된 문장 분사구문 부사절을 부사구로 줄인 거다. 살덩어리는 100만 개화가 된다. 여러 가지 감정들을 경험하고 그 다른 사람들 속에서의 그들의 다른 사람들의 그 표현을 관찰하면서 이래 되겠죠. 다른 종류의 감정들을 위한 낱말들을 얻는 것, 습득하는 방법으로 we develop, 우리는 만들어가요. 한 묶음의 개념들. 오케이? 그리고 in which those feelings can be placed. 이때 into는 여기 앞에 갔죠. 컨셉하고 같은 게 이 안에 죽었죠. Into의 목적어. 그러면 그러한 감정들을 둘 수 있는 개념들. 됐나? 오케이. 이걸 만들어가죠. 이 말이 된다. 된 거야? 오케이. 감정, 판단 두 가지 방법. 물려받은 채로 이해하기. 이름표를 붙인 이후에 이해하기.